인공위성이 너무 많다? 1957년 10월 4일, 소련은 지구 궤도에 진입한 최초의 인공위성 스푸트니크를 발사했습니다. 스푸트니크 발사는 미국과 소련이 우주 분야에서의 경쟁을 촉발시켰습니다. 스푸트니크 이후 1년이 채 지나지 않은 1958년 1월 31일, 미국은 첫 번째 위성 익스플로러를 발사했습니다. 그 이후로 인류는 수천 개의 위성을 쏘아 올렸습니다. 2021년 9월 기준으로 지구 궤도에는 4,550개의 위성이 있습니다. 위성은 매우 다재다능하여 군사 목적, 기후연구, GPS, 인터넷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인공위성이 없다면 현대 문명은 존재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위성이 도는 지구의 궤도 공간은 그리 넓지가 않아서 많은 위성이 발사될수록 위성 사이의 거리가 좁아집니다. 위성 궤도 공간이 좁아지면 물체가 서로 충돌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인공위성 간의 충돌은 심각한 문제이며 NASA는 충돌을 피하기 위해 위성을 적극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충돌이 발생하면 두 위성은 무수한 파편으로 부서져 주변 궤도로 흩어집니다. 총알 속도로 움직이는 1인치 미만의 파편은 다른 인공위성에 심각한 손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 두 위성 간의 충돌은 다른 여러 충돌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이 위성을 궤도에 올릴수록 이 위협은 더욱 심각해집니다. 한 번의 충돌로 인한 파편은 또 다른 충돌을 일으키고 파편이 너무 많아져 궤도에 진입이 어렵거나 또 다른 충돌을 일으킵니다. 스페이스X나 블루 오리진은 향후 10년 안에 수백 개의 위성을 발사할 계획이어서 충돌 가능성은 더 높아집니다. 지구는 결국 잔해 파편으로 둘러싸여 미래의 우주여행이 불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주 파편이 위협되기 전에 청소해야 하며 파편양을 줄이기 위한 조약을 만들어야 될 것입니다.